좋아요. 막걸리는 소주와 달리 톡 쏘는 탄산과 쌀의 고소한 풍미가 매력적인 전통주죠. 제대로 즐기면 훨씬 맛있게 마실 수 있어요. 막걸리를 맛있게 마시는 방법 일곱 가지. 일. 적정 온도로 즐기기. 너무 차가우면 풍미가 죽고 너무 따뜻하면 톡 쏘는 맛이 강해집니다. 냉장 후 천십오 정도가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이. 잔 선택하기. 전통적인 막걸리 잔 뚜껑 없는 작은 컵이나 도자기 잔을 사용하면 풍미가 살아납니다. 삼. 잘 흔들기. 막걸리는 밑에 가라앉은 효모와 침전물이 있어요. 마시기 전에 살짝 흔들어주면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납니다. 사. 안주와 함께. 부침개, 파전, 김치전과 잘 어울립니다. 단맛이 강한 과일 안주와도 의외로 조화가 좋아요. 탄산과 섞어 즐기기. 약간의 탄산수나 사이다를 섞으면 청량감이 살아나고 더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육. 막걸리 칵테일 활용. 과일 주스에 사과, 오렌지와 섞어 달콤하게 즐기면 술이 부담스럽지 않아요. 칠. 호흡과 분위기 즐기기. 천천히 마시면서 대화와 음식과 함께 즐기면 풍미가 배가 됩니다.